중앙대학교 같은 동기들, 시의원이라든가 특히 이제 영남권에서 고생하셨던 분들 많잖아요. 전남 도지사 김영록 지사도 오셨고 정말 대선 때 고생하신 분들이 그냥 다 이제 오신 거예요. 스몰 웨딩으로 처음에 시작했는데 이게 갑자기 인원이 이제 많이 늘어났어요. 그래서 줄이 이렇게 양쪽으로 갈라져가지고 사실은 조금 많이 기다리게 됐죠. 혼주하고 사진 찍는 이 줄이 있었었어요. 이재명 대통령과 그 사모님하고 영부인하고 그다음에 아드님하고 세 분이 이렇게 서서 계셨었어요. 아드님 양복 입었고 그다음에 이재명 대통령도 양복 입으셨고 그다음에 김혜경 여사는 이렇게 하얀 저고리에 아래 그 치마는 옥색 치마였는데 아 너무 예쁘더라고요. 혼주가 그렇게 앞에서 일일이 사람들하고 악수하고 뒤 배경으로 해갖고 사진을 찍어줬어요. 줄이 계속 안 줄어들고 계속 이제 더운데 이렇게 좀 많이 기다렸어요. 둘로 나눠가지고 사진 찍을 사람들은 이쪽 줄 서고, 근데 사진 안 찍고 그냥 갈 사람 그 할 사람들은 이제 다른 줄로 해서 빨리빨리 보내보고 이제 사진 찍을 시간은 없었어요. 이재명 대통령이 그냥 악수하고 인사하고 고맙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하시고 어 거의 다섯 시 될 때까지 악수하고 사진 찍어주고 이제 이거를 다 하셨었죠.